자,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저 공 대드릴 테니까 한번 쳐보세요. 스트로크. 자, 포핸드. 예. 자, 둘. 예. 자, 셋. 오케이. 자, 넷. 에이, 자, 다섯. 에이, 자, 여섯. 에이, 좋아요. 일곱. 에이, 자, 여덟. 에이, 자, 아홉. 에이, 자, 열. 오케이. 어, 좋습니다. 예. 또 서비스는 앞에 조금 오실래요? 예. 예, 됐어. 그 수도. 자, 거기서 좀 열 개 쳐봐요. 자, 준비. 자, 포핸드. 자, 가요. 자, 하나, 에이. 자, 둘, 셋. 자, 셋, 에이. 자, 넷. 좋아요. 에이. 자, 다섯, 에이. 여섯, 에이. 자, 일곱, 에이. 자, 여덟, 에이. 자, 아홉, 에이. 자, 열, 에이. 오케이. 제가 보기에는, 예, 공 가요. 자, 스윙이 좀 크신 것 같아. 조금 줄여보면 어떨까? 예, 스윙이, 자, 따닥볼 치듯이 다닥, 다닥 이렇게 좀 한번 쳐보세요. 자, 이쪽으로 조금 더 가실까요? 네, 열 개 드릴게요. 자, 가요. 자, 하나, 오케이. 자, 둘, 더 빨리 빼세요. 네. 자, 셋, 네. 자, 넷, 따닥, 오케이. 자, 다섯, 오케이. 자, 여섯, 오케이. 자, 일곱, 에이, 자, 여덟, 에이, 자, 아홉, 에이, 자, 열, 오케이. 아, 좋아요. 자, 요번에는, 자, 왼손을 이렇게 밀어 보셔요. 올 때. 여기서 그냥 이 팔로 그냥 빼잖아요. 자, 왼손 미셔, 이렇게. 예, 왼손을, 그렇죠. 예, 왼손을 탁 밀고 얘를 이렇게 공을 잡듯이 이렇게 잡으셔. 그래, 한번 해봐요. 자, 열 개 드릴게요. 자, 가요. 자, 하나, 오케이. 자, 둘, 오케이. 자, 셋, 오케이. 자, 넷, 에이. 자, 다, 다섯, 오케이. 자, 여섯, 에이, 자, 일곱, 오케이. 자, 여덟, 오케이. 자, 아홉, 에이, 자, 열, 오케이. 자, 어떤가요? 조금 느낌이? 어, 훨씬 부드럽죠? 그러니까, 예, 내 몸이 좀 찰랑찰랑하게 유연해야 되는데, 제일 처음에 좀 이렇게 좀 굳어 있는 모습이고, 지금 요래 미니까 조금 어깨도 돌아가고 좀 느낌이 좀 부드러워졌어요. 자, 열 개 드릴게 또 한번 해보세요. 네. 자, 가요. 자, 하나, 에이, 자, 둘, 에이, 자, 셋, 에이, 자, 넷, 에이, 자, 다섯, 에이, 자, 여섯, 에이, 자, 일곱, 에이, 자, 여덟, 에이, 자, 아홉, 에이, 자, 열. 오케이, 됐어요. 어우, 잘하셨어. 자, 요번에 이제 임팩트 타점을 제가 좀 강화를 시켜 드릴게요. 공이 오면 왼손으로 공을 잡으셔. 그래 놓고 그냥 스윙 한번 하셔. 예, 천, 예, 왼손으로 공 잡으셔. 자, 가요. 자, 출발. 왼손 공 잡아. 됐어. 이제 놓고, 놓고 본인 스윙. 그렇지. 오케이. 거기에 본인이 임팩트 타점이에요. 자, 빨리 와서 놓고 더 천천히 스윙. 자, 잡고, 잡고, 천천히 스윙. 오케이. 자, 잡을 때 여기 말고 여기를 이렇게 잡으셔. 그렇지. 내가 좀 더 당겨 놓으라고. 여기 잡는 거하고 여기 잡는 거하고 차이가 많아요. 예, 그러면 내가 여기서는 어깨가 덜 돌잖아요. 여기 하면 어깨가 많이 돌잖아요. 많이 놓고 이렇게 몸통 회전 스윙을 좀 하셔. 자, 일로 좀 더 가요. 오케이. 자, 갑니다. 자, 출발. 그렇게 놓고 천천히 스윙. 그렇지. 됐어요. 자, 또 잡고, 오케이. 오케이. 그 잡는 게 빨리 와야 돼. 잡는 게 잡으려고 뒤에 있는 게 아니고 잡으려고 옆으로 오셔야 돼. 옆으로. 어, 옆으로 오셔요. 자, 가요. 자, 하나. 천천히 하셔. 예, 놓고 스윙 천천히. 자, 또, 자, 둘. 오케이. 스윙 천천히. 자, 셋. 놓고 스윙 천천히. 예, 자, 다섯. 오케이. 자, 놓고 스윙 천천히. 자, 자, 여섯. 자, 놓고 스윙 천천히. 오케이. 자, 일곱. 자, 놓고 스윙 천천히. 오케이. 좋아요. 자, 여덟. 자, 놓고 스윙 천천히. 자, 아홉. 자, 놓고 스윙 천천히. 자, 야, 열. 잡고, 놓고 스윙 천천히. 오케이. 자, 그 다음에는 제가 이제 보기에는, 자, 공을 놓고 스윙하는 이 거리가 너무 멀어, 이게. 아, 그죠? 어, 예, 얘, 얘를 잡았잖아요. 멀어. 가까이서 탕 치시면 나을 거 아니에요. 그죠? 이 뒷, 백스윙이 너무 크단 말이에요. 어, 백스윙을 조금 줄여봐요.
No take back. 자, 잡았잖아요. 바로 놓으셔, 이렇게. 그건 no take back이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가면 되잖아요. 치려고 내가 힘을 한번 더 쓴단 말이야. 아, 그거 좀 줄여보세요. 자, 열 개 드릴게요. 자, 공 잡고, 공 잡고, 바로 놓고, 스윙 천천히. 그렇지. 팔로스루를 많이 하셔. 자, 잡고, 팔로스루를 많이 해요. 팔로. 자, 공 밑에 놓고, 공, 공 밑에다 라켓이 빨리 들어가셔. 빨리 들어가서 많이 던져. 위로. 팔로스루를 많이 하셔. 자, 또 가요. 자, 하나, 오케이. 천천히 놓고. 그렇지. 좋아요. 자, 둘. 자, 놓고, 팔로스루 많이 해. 셋, 셋. 자, 놓고, 팔로스루. 오케이. 아. 오케이. 자, 좋아요. 자, 다섯. 오케이. 오케이. 자, 여섯. 나이스. 오케이. 자, 일곱. 오케이. 나이스. 자, 여덟. 오케이. 자, 아홉. 오케이, 좋아요. 어떤가요? 몸이 부드럽죠? 오케이. 자, 어, 또 열 개 드려볼게요. 요번에 잡지 말고 그냥 스윙 해봐요. 자, 본인 임팩트 타점이야. 요 잡은 거를 라켓이 좀 빨리 오면 돼요. 제가 보기엔 좀 빨리 오면 좋겠다 이게요. 자, 가요. 자, 열 개. 하나. 그렇지. 자, 둘. 오케이. 자, 셋. 오케이. 자, 오케이. 자, 넷. 오케이. 좋아요. 자, 다섯. 밑에다 빨리 들어가셔. 어. 공 밑에 라켓이 빨리 들어가셔. 어. 기다렸다 치면 타임이 늦어요. 아, 날아올 때, 날아올 때 바로 들어가셔. 날아올 때, 그렇지. 자, 날아올 때 팡 들어가셔. 오케이. 자, 여덟. 날아올 때 팡 들어가셔. 기다리지 마시고. 오케이. 기다리지 마시고. 옆, 그렇지. 좋아요. 자, 요번에는 공을 이렇게 잡았잖아요. 자, 얘가 같이 나와야 돼, 이렇게. 타임이 왔는데 얘가 한, 한 박자 쉰단 말이야. 나올 때, 공이 날아올 때 바닥 튀잖아요. 바로 나와야 돼. 하나, 둘. 하나, 둘. 이제 박자를 맞추시오, 본인이. 소리 들리게 해요, 저한테. Bounce hit, bounce hit. 하나, 둘, 하나, 둘. 예. 공은 바운스요, 바운스. 나는 힛, 그죠? 하나, 둘을 박자를 맞추셔. 자, 크게 나한테 들리게 해요. 자, 출발. 하나가 좀 빨라야 돼. 예? 하나, 둘, 그렇지. 둘은 천천히. 하나, 둘, 천천히. 어. 자, 가요. 자, 자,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가야 돼. 그 팔로스루가 많아야 된다고. 그러면은 내가 다치지 않는단 말이에요. 자, 다시, 자, 가요.
둘. 그렇지, 그렇지. 그래, 내가 다치지 않지. 그렇지. 그, 그렇게 몸을 좀 유연하게 만든 다음에 내가 파워를 내셔야 돼. 그렇지, 좋아요. 자, 오케이, 나이스. 좋아요. 자, 왼손 가리키고, 왼손 공 잡듯이. 왼손 여기가 아니고 요렇게. 어, 내 몸을 당기셔. 공을 뒤에서 치려고 기다리지 말고 옆선에 와서 옆을 툭 치셔, 옆을. 자, 또 가요. 에이. 그렇지, 좋아요. 나이스. 오케이, 좋아요. 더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좋아요. 잘하셨어. 요번에 팔로스루를, 자, 요렇게 왔잖아요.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미안해요. 자, 이번엔 팔로스를 내가 했잖아요. 얘를 가서 빨리 얘를 돌리셔. 이렇게 바로. 이렇게 빨리 돌리라고. 빨리. 그래, 그 다음에 준비가 되지. 빨리 한번 돌려봐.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돌려보셔. 자, 여기서 바로 와서 준비하셔. 자, 왼손을 좀 쓰셔, 이제 왼손. 자, 왼손. 바로 이렇게. 어. 여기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살짝 이래 하셔. 아니, 여기 가서 팔로스로 하고, 팔로스로 하고, 놔서 그대로 오라고. 하나, 둘, 셋. 자, 봐요. 자, 하나, 둘, 셋. 돌려보셔. 하나, 아니, 잠깐만. 잠깐 스톱. 자, 하나, 가서 돌리셔. 힘 빼, 힘, 힘, 힘 빼. 라켓 여기서 놓, 놓으셔. 놓으라. 아니, 잠깐 스톱. 여기서 바로 오지 말고, 놓으라니까. 놓. 이래 놔요, 놔. 자, 여기서 놔, 이렇게. 자, 이렇게. 자, 팔로스 이래 갔잖아요. 놔. 그리고 놓게 이래 그대로 내려오셔. 자, 그 상체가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 유연해야 돼. 편안하게 왔다 갔다 왔다가. 자, 그런 느낌은 이제 하셔. 자, 상체는 그렇게 하면 더 편할 것 같아요. 자, 가요. 자, 출발. 자, 하나 치시고 바로, 바로 와. 예. 어깨는 안 돌리셔도 돼. 팔만, 팔만 갔다가 바로 와. 이렇게. 그렇지. 그 준비가 빨라지잖아요. 그죠? 에이. 자, 땅 던지고 바로 와. 오케이. 또 준비하고. 자, 올려서 가고 바로 준비하고 준비. 바로 준비. 자, 오고 바로 준비. 자, 또 밀고 오고 준비. 밀고 밀고 오고 바로 바로 준비. 예. 자, 하나, 둘, 여기서 한번 돌려요.
그래, 그대로 놓으면 돼. 그대로, 그대로 놔. 그리고 앞으로 그냥 앞으로 잡아. 자, 하나 돌렸잖아요. 그대로 앞에 잡아, 이렇게. 상체만. 가서 그대로 준비. 그렇지. 열을 이렇게 한번 놔. 놓으라고. <laughs> 자, 놓, 놓고 그대로 앞으로 와, 앞으로. 놨잖아요. 놔, 놔, 놔. 힘 빼라고. 힘 빼. 힘 빼잖아요. 그대로 앞으로 와. 앞으로, 앞으로 오면 앞에 잡히잖아요. 그대로 앞으로 오면 앞에 잡히잖아요. 놨어. 그대로 앞으로 오라고, 이렇게. 그리고 준비하라고, 준비. 놨어. 놨죠? 앞에, 오, 앞에 그대로 와. 당겨서, 그 와. 잡으라고. 준비. 예, 잡, 잡잖아요. 자, 그대로 잡히잖아. 자. <laughs> 오케이. 자, 상체를 그렇게 유연하게 하시라고, 이렇게. 하나, 둘. 흐느적, 흐느적, 흐느적. 회초리 누르시죠. 회초리. 선생님, 잠깐만. 얘를 흔드는 게 아니고, 얘만 이렇게, 이렇게 하시라고. 그렇지, 이거 편하잖아요. 그죠? 어, 라켓만 그렇게 가볍게 가끔 휘둘러. 라켓 무게로만 치시란 얘기예요. 라켓 무게로만. 자, 그거는 연습해 가지고 오세요. 그러면 좋겠다 얘기예요. 자, 마주 이제 바로 드릴게요. 자, 치세요. 자, 하나, 둘, 오케이. 자, 라켓 계속 돌리셔. 둘, 그렇지. 흐느적, 흐느적 돌리셔. 자, 가요. 오케이, 나이스. 둘, 오케이. 자, 셋, 오케이. 자, 넷, 다다다다 오고. 다시. 자, 짧아요. 개걸음 오셔. 개걸음으로. 자, 짧아요. 계속 기다린 것만 쳐서 그래. 자, 오셔. 그럼 툭 치시면 되잖아요. 그죠? 어? 요번에 짧게 줘볼게요. 자, 엎어져. 자, 짧아요. 개걸음 와서 툭 치셔. 그렇지. 오케이. 자, 또 전진. 자, 기다리지 말고 계속 공을 기다려 주시잖아요. 기다려서. 자, 이제는 바로 움직여. 내 발이 전진. 앞쪽으로. 자, 요거, 요런 방법만 하고 오늘 마칠게요. 자, 준비 출발. 자, 앞으로 전진. 옆. 됐어요. 오케이. 자, 또 앞으로 전진. 옆. 됐어요. 자, 앞으로 전진. 옆. 자, 바로 놓고. 라켓 놔. 어, 툭 갖다 대. 오케이. 스윙이 바빠, 스윙이 바빠. 놓고 툭 됐어요. 자, 또 놓고 라켓 무게로만. 그렇지. 에, 또, 또 놓고 라켓 무게로만. 그렇지, 그렇지. 그게 좋아. 그렇지. 라켓 무게로만. 어깨 힘 빼시고. 자, 가요. 자, 라켓 무게로만 툭 됐어요. 자, 나이스. 라켓 무게로만 툭. 그렇지. 됐어요. 또 라켓 무게로만 툭 됐어요. 요 걸린 거요. 좀 줄거. 요거 마주 하셔. 어. 이제 다 오셨어. 이제. 오늘 몸 빼고 힘 빼고, 그죠? <laughs> 몸 빼는 게 아니라 <laughs> 몸 빼면 안 되지. <laughs> 힘 빼고, 어, 라켓 무게로만. 예, 라켓 무게로만 하셔도, 어, 교장 선생님 이게 신체적 구조가 파워를 낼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계셔. 임팩트 타점, 그 다음에 라켓 무게로만 공 측면 옆선. 음.
그것만 하시면 돼요. 자, 왼손 임팩트 타점. 그 다음에 갖다 댄다. 그 다음에 팔로만 스윙한다. 팔, 팔. 그 다음에 라켓 무게는 훅, 훅 던져. 이렇게 천천히. 그러시면 돼요. 자, 가요. 자, 출발. 하나, 오케이, 나이스. 자, 둘, 오케이, 좋아요. 자, 셋, 오케이. 자, 공은 옆, 옆이 아니고, 참, 뒤가 아니고, 옆, 옆선을 도세요. 옆, 옆, 그렇지, 그렇게. 오케이. 자, 세 시 방향, 세 시 방향 만들고 툭, 그렇지. 오케이. 세 시 방향 만들고 툭 됐어요. 마지막 허리를 조금 돌리셔. 자, 가요. 세 시 방향 놓고 허리 쓰셔, 허리. 오케이, 나이스. 자, 세 시 방향 허리, 허리만 쑥 돌리셔. 그렇지, 됐어요. 자, 허리, 허리를, 자, 이렇게 돌리셔. 요 다리 접지 말고, 어, 그렇게 샤도우 스윙을 한번 해가지고 오세요. 아유, 고생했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많이, 많이 배웠습니다. <laughs>
<laughs> 아유, 재밌다.
내가.